Hello, I'm Romy Han from Han 티비. 안녕하세요. 한경희 티비의 한경희입니다. 오늘은 영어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삼 개월 만에 native처럼 말할 수 있는 영어 공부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어떻게 하느냐? 요즘에 그 시트콤이나 탐 행스 나오는 뭐 시애틀의 잠 못 이루는 밤, 뭐 맥라이언 나오는 그런, 어, 요즘 현대물 재밌는 영화 있죠? 내가 좋아하는 아무 영화나 사실은 상관이 없어요. 한글 자막과 영화, 영어 자막이 있는 영화를 고르셔서 처음에는 영어 자막을 틀어놓고 한 문장 끝날 때마다 영어 자막에 무슨 뜻인지를 보고 멈춰서 똑같은 속도와 발음으로 영화 배우가 말하는 것과 똑같은 속도와 발음으로 세 번, 네 번 반복해서, 처음엔 잘 생각이 안 나죠. 그래서 일단 어, 최대한 생각하려고 노력하면서 한글을 영어로 번역을 합니다. 그렇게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영어 자막을 틀어놓고 세 번, 네 번 반복해서 또 읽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발음이 너무 어렵다 싶으면 음, 영어 선생님한테 발음 교정은 한두 번 받으셔도 됩니다. 저한테 연락을 해주셔도 제가 발음 교정 해드릴 수 있어요. 그렇게 다섯 편을 하면 하루에 십 분씩 했을 때 오십 일이면 영어를 native처럼 할 수 있고요. 하루에 오 분씩 하더라도 삼 개월이면 native처럼 하실 수 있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Bye!